Ombula kayalokele.
Yeah, they say it doesn't rain this year was very bad.
Yahika nwapa nwapaka.
So when the, the sun is come to up this.
Visha vikukutama.
굶주림으로 가장 고통받는 건 아이들입니다. 마을에서 만난 두 살배기 아이 살라마오. 그런데 두 살배기 아이의 몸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영양실조가 극도로 심각해지면 단백질 부족으로 몸에 물이 차고 부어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Potete koshipitali kevela potete koshipitali nemutwaileko. Tjina tumutwara ko avari ovihemba vyatjo muno kavimo.
벌써 한 달 넘게 계속되고 있다는 고통. 아이는 온 힘을 다해 삶을 붙잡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앙골라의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놓입니다. 앙골라의 아이들 백만 명은 한 끼 식사조차 하지 못한 채 굶주림의 고통 속에서 생명을 잃어갑니다. 안타까운 비극의 한복판에선 희망 한 조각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죽음 앞에 놓인 아이들을 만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우, 세상에 애기들 많다.
병실 복도까지 아이들로 넘쳐납니다.
너무 말랐어. 다리가 너무 말랐어. 예.
한창 살이 올라 있어야 할 피부는 생기 없이 쭈글쭈글했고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날마다 즐거워야 할 아이들은 하루하루 시들어가고 있었습니다.
Sim, temos tido. E normalmente essas crianças que vêm tarde com complicações, por vezes nem fazem mais de vinte e quatro horas, acabam por falecer.
목숨이 경각에 놓인 아이들.
세상에 손 좀 보세요. 어떡해요. 다리도 그래요. 아, 어떡해.
꺼져가는 생명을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에 가슴이 찢어집니다.
어떡해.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요? 아, 좀 살려주세요, 애들 좀.
굶주림으로 서서히 죽어간다는 것, 어떤 고통인지 상상해 본 적 있습니까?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아이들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부모들의 마음을 헤아려 본 적 있습니까?
아우, 세상에, 어떡해.
아이들에게 죽음은 이미 눈앞에 와 있습니다. 너무 위태로워 가슴이 미어집니다. 신생아보다 작아 보이는데 두 살이랍니다. 이 작고 가녀린 몸으로 얼마나 힘겨운 고통의 나날을 보냈을지 상상조차 가지 않습니다. 모유 한번 마음껏 먹어보지 못한 채 이 순간에도 아이들이 죽어갑니다.
왜 이래요, 왜? 얘도 영양실조예요?
Está com malnutrição severa. E quando está com malnutrição severa, normalmente fica assim. Também o desmame precoce é que causa ele não, ela não mama.
아이는 새털처럼 가볍습니다. 작은 바람에도 날아가 버릴 듯 가볍습니다.